지금부터 4학년 2학기 4단원 4차시 현무암과 화강암 알아보기 편을 시작하겠습니다. 활동 1. 관찰하기. 화산활동과 마그마로 인해 만들어지는 암석을 화성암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현무암과 화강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암석 표본, 흰 종이, 그리고 돋보기입니다. 암석의 색이 잘 보이도록 흰 종이 위에 암석 표본을 올리고 육안으로 관찰을 합니다. 다음은 돋보기를 사용해 좀 더 자세하게 관찰해 봅니다. 이때 알갱이의 크기, 색, 표면 등을 자세하게 관찰해 봅니다. 자신이 관찰한 결과를 친구들과 함께 나누고 실험 경찰에 표로 정리해 봅시다. 현무암의 색깔은 어두운 색이며 화강암은 밝은 회색입니다. 알갱이의 크기는 현무암은 매우 작고 화강암은 알갱이가 비교적 더 크며 여러 가지 종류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현무암의 표면은 대체로 표면에 크고 작은 구멍이 있다는 것이고 화강암은 반짝이는 알갱이나 검정색 알갱이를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현무암과 화강암의 특징 알아보기 편을 마치겠습니다. 안녕. <laughs>
아꿈선 3분과학.